호세가 처음 입단했을 때도 트레이너로 계셨잖아요.
있었지.
예. 예, 호세가 처음 왔을 때 좀 어땠어요?
처음 왔을 때가, 내가 처음 봤을 때가 몇 년도지? 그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99년인가?
99년이잖아요. 예.
그때 전지훈련 가는 날 처음 봤거든.
예. 예.
하는데 어디서 봤냐면, 이제 우리 공항 갈 때 구단에서 버스를 야구장에 출발을 하잖아.
예.
근데 그때 처음 왔었어, 호세가.
예.
인사하고 상경례하고. 근데 공항 갈 때 같이 옆자리에 앉아서 갔거든.
예.
와, 나는 태어나서 그래 덩치 크네 처음 봤어.
아.
완전 코도 완전 진짜 주먹코 하고 한마디도 안 해.
예. 인상도 험악하잖아요. 아.
혼자 주먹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근데 주먹에 딱 보니까 이게 문신이 하나 있었거든.
예. 예.
영어로 내가 잘 모르겠는데.
예.
그래서 내가 근데 문신이 뭐냐 물어. 또 친하게 지내야 되니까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못하겠어.
예. 예. 예.
너무 인상이 무서워가지고.
예.
그래 공항 가서 버스 내릴 동안은 공항 갈 동안 1시간 동안 아무 말 못하고 혼자 차를 태가지고 이따가 공항 가서 좀 지내보려고.
예.
다만 이 문신이 뭐냐 이게 자기 어머니 이름이라더라고.
아.
첫인상은 뭐 진짜 무섭게 생겼고 말 한마디 못할 정도로 카리스마 있었고 그랬는데 좀 지내보니까 그게 아니었지.
어. 아. 그럼 원래 모습은 무섭지가 않나요?
전혀 안 무섭지.
아.
응.
평소에 어떤데요?
완전 애기지, 애기. 하고 특히 잘 때 보면 그 아기 고릴라가 자는 모습 있잖아.
예.
우리 만화 보면 코 골 때 방울이 뻥 진짜 귀엽게 자고 장난 잘 치고,
예. 방울 이렇게 해서, 예. 예. 아.
그러니까 첫인상 보기만 그렇지 같이 지내다 보면 같이 이렇게 지내다 보면 진짜 장난 잘 치고,
아.
인정 많고,
그리고 트레이너실에서 그 링겔 맞고 뭐 무슨 뭐 그런 거 부항 뜨고 이런 거 진짜 좋아했다면서요.
걔는 뭐 링게를 맞더라도 뭐 약을 섞어서 맞는 게 아니고 그냥 식염수,
예.
뭐 포도당 그런 것만 맞아도 세계에서 제일 좋은 약. 모든 게 치료가 된다고 뭐 미신을 믿는지 그런 잘 모르겠는데,
그냥 만병통치약이라.
치료하기도 좋았고, 하여튼 진짜 재미있었던 친구.
음.
호세 이야기만 들어도 지금도 막 설레고 막 내뿐만 아니고 우리 다 그때 같이 있었던 선수들 다 그랬거든.
뭐, 아, 아.
보고 싶고 그립고 그랬지.
워낙에 술을 좋아해서 술 마시고 와서 링거를 많이 맞았다면서요.
근데 술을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많이 마시질 못해.
예. 아, 그래요.
외부에서는 막 이렇게 많이 마셔 덩치도 크고 하니까 막 술을 많이 마시고 그러는데 양은 진짜 작아.
예. 아,
뭐 맥주 2병, 3병 정도?
어, 근데, 아니 뭐, 지금 없는 <laughs> 선수 옛날 얘기니까요.
소주 한 병 정도? 뭐 이런 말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 그러니까 뭐 한 잔 시켜놓고 밤새도록 이야기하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술을 포금하거나 그러진 않았어.
아,
근데 알려지는 거와 좀 틀리게.
그런데, 예, 알려진 거로는 정말 술 잘 마시고, 뭐, 밤새도록 마시고, 뭐, 이런, 예.
어. 그러니까 밤새도록 이야기를 하는 거지. 한번 따라가면 죽는 거지, 그날.
아, 마시는 게 아니라,
나는 술을 못 마시기 때문에 주스 한 개 시켜놓고 밤새도록 옆에 앉아있다가 무슨 말인지도 못 알아듣겠고 자기들 친구끼리 이야기하니까.
졸린데 못 자고. 그게 초량 그게요.
집에 태워줘야 되는데, 택시 타고 가면 되는데, 근데 내가 뭐 태워줄래? 어. 그 맨날 밤새도록 5시, 6시까지 잠도 못 자고 주스 한 잔 시켜놓고 가만 앉아있다가 끝났냐? 가자, 고 하면 집에 데려다 줘야 되고. 내가 지 매니저도 아닌데.
어, 주로 이렇게 초량에 거기에서 많이 있었나 봐요.
음. 근데 그쪽에 외국인들이 많이 있으니까, 대화할 친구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냥 갔지.
예. 음. 아, 근데 혹시 그런 얘기 있잖아요. 초량의 어느 술집에 골든글러브가 있다더라, 뭐 이런. 예, 혹시 아세요? 그런 이야기는?
근데, 골든글러브가 그런 소리가 나오긴 하는데, 잊어버렸어.
예. 아, 자기가 어디다 놔두고 온 게 아니라?
음. 도둑 맞았다 해야 되나? 잊어버렸어.
아, 아,
도난당이지, 도난. 100만 원, 뭐, 몇, 안타 쳤을 때가, 몇, 100만, 만호 안타인가?
뭐 그런, 예.
그때도 잊어버렸고, 뒤에 가방에 넣고 가다가 사람들 막 사인해주다가 야구장 앞에서 사인할 때 누가 빼갔지, 그때.
아,
그때도 돈 안 당하고, 돈 안 당했지.
그것도 그러니까 결국은 헛소문이네요.
헛소문이지.
예.
헛소문이 많다.
그리고 뭐 이렇게 전에 박정태 코치님 얘기로는 이렇게 원정 갈 때 백세주를 항상 이렇게 하나씩 해가지고 마시면서 간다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그러니까 걔는, 호세는 이동할 때 우리 한국 사람들은 버스 타면 일단 자잖아.
예,
근데 호세는 잘 안 잤어. 왜냐면 방에 가서 도착해서 자도 충분하니까 왜 자냐 이거야.
예, 예. 이해가 안 된다.
이야기하고 놀아야지.
예,
그러니까 우리 한국 선수들은 차 타면 일단 자니까 혼자 가만 할 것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또 소주 독하잖아.
예, 예,
백세주 좀 약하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혼자 마시고 그냥 혼자 구시렁구시렁 거리다가 그냥 자는 거지.
예, 약하죠.
아무도 말 대꾸는 안 해주니까, 말동무는 안 해주니까.
예.
생각같이 이렇게 많이 마시진 않았어.
이렇게 뭐 이미지상으로 있는 거하고는 많이 다르네요.
그 이미지상이 좀 그랬는데, 뭐, 그렇게까지는 안 했거든.
그런데 사실 호세하면 정말 좀 만화 같은 선수잖아요.
그렇지.
필요한 홈런 필요하면 홈런 치고.
뭐, 호세가 제일 좀 그래도 기억이 남는 게, 우리가 필요할 때, 진짜 필요할 때, 진짜 필요할 때 치주고, 또 호세가 우리는 진짜 믿었던 게, 자기가 투수를 보고, 구지를 보고, 자기가 홈런 칠 수 있겠다.
예. 예.
내 치고 올게. 난 그때는 홈런 쳤다니까?
아, 어,
그래서 우리는 호세를 진짜 좋아했거든.
그리고 한국 사람은 아니지만 그 에스파냐를 쓰지만 무슨 말인지를 모르지만 시합이 안 풀리거나 요즘같이 안 풀리거나 하면 선수들 자기가 모아놓고 미팅 시켜가지고 와 선수들 뭐라고 뭐라고 집중해라고 자기가 뭐라고 미팅 끝나고 나면 선수들이 뭐라 하나 저 씨.
열심히 안 한다고. 어,
그러면서 우리는 호세를 형이라고 진짜 따랐거든.
어, 예,
다른 용병들과 틀리게 진짜 자기도 한국 사람이라 생각하고 진짜 롯데가 진짜 진짜 롯데가 성적이 좋아야 되고 진짜 보기에는 헐렁하지만 야구에 대해서는 진짜 열정적인 선수였거든.
예, 음,
근데 자기도 경기를 이겨야 될 것 같으면 이겨야 돼.
음.
그 자기가 막 선수를 모아놔 미팅 시키고 뭐라 하고 특히 그때 우리 같이 있었던 용병이 기론이라고 같이 있었는데 자기 그 도미니카 그 동네 꼬마였다 하더라고.
예, 후배잖아요. 예, 예,
호세 팬. 그러니까 호세가 진짜 기론이 호세한테 야구 배웠거든.
예.
밤새도록 한국 야구 비디오 보면서 가르쳐주고 뭐라고.
어,
나는 용병이 머리 박는 거 처음 봤어 그때.
아, 기론한테 머리 박으라 시키고.
머리 박고 이거 토끼팀 동서남북 시키고 나 그런 거 처음 봤거든. 그 맨날 기론 울고 그걸 왜 트레이닝실에서 하냐고 그거를.
말 안 들으면 혼내고 막 그러겠어요.
그거는 나는 용병이나 머리 박고 파울피기하고 또 그 정도 1, 2, 3, 4가 아니다. 하나 둘 셋.
아, 한국말로요?
한국말로 해야 돼. 동서남북 할 때도 하나 둘 셋 하나.
아,
맨날 그때 아이스크림 그 폴라포인가? 그게 유행했는데 맨날 폴라포 그때 1,000원 했나?
예. 그거 뭐, 1,000원까지는 안 됐을 거예요, 그때는.
아, 1,000원 했나? 500원이었나?
예, 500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 두 개 1,000원이었나?
예, 예.
그 맨날 300원 주고 두 개 사오라고. 막 하라고. 안 뛰어가면 안 뛰어간다 집합하고.
아, 그럼 완전 한국 선대네요.
그러니까 완전 한국 사람이었어. 완전 그냥 재밌어.
어.
진짜 재밌었어.
아, 그러면 기론이 한국에서 잘했던 거는 호세의 역할이 있었네요.
호세 때문이야. 호세 때문이야.
예.
구실, 뭐 스타일, 뭐 밸런스, 호세한테 다 배웠어.
음,
내가 보기엔 진짜 호세가 대단한 사람. 야구뿐만 아니고,
음. 확실히 그런 호세가 있었기 때문에 99년에 좀 이렇게 팀 분위기나 이런 좀 그런 것도 확실히 영향을 많이 받았겠어요.
영향이 뭐 100%까지, 80%까지는 그런 영향이 있었지.
음,
정신적이라든지 분위기라든지 팀 분위기를 진짜 잘 이끌었거든.
음. 분명히 선수들이 기대를 하는 부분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호세는 나가면 뭔가 해주니까.
그렇지.
예.
그럼 지가 맨날 말하는 게 롯데 주장이 꿈이고, 주장 다음에 롯데 감독이 꿈이었고, 그 다음에 또 저 초장 택사촌에 있는 그 동구군 동구 구청장이 꿈이었고, 그 다음 꿈이 최종 목표가 부산시장이었거든.
어, 예. <laughs> 예.
맨날 하는 게 거기에서 그 정도로 부산을 좋아했고 롯데를 좋아했고, 사실 나도 호세가 몇 살인지 잘 모르거든.
예. 아, 예.
정확한 나이를 <laughs> 아무도 모르는.
그때 처음 왔을 때 뭐 30대 중반이라고 초반이라고 했나? 하수 남미 쪽의 선수들은 나이가 다 틀리니까 출생신고를 늦게 가지고.
예.
근데 들리는 소문에는 50 넘었다는 소리도 있었거든, 그때. 자기가 나한테 말할 때는 자기는 좀 있으면 환갑이다라는 말도 나한테 한 적도 있고,
근데 그게 진짜인지 농담인지.
근데 자기도 나이를 모른대.
어,
우리 같이 딱 태어나자마자 출생신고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록이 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모른대.
음. 근데 99년에 호세 여기서 3런 홈런 플레이오프에서 그때 형님 화면에 잡히더라고요.
아, 응.
<laughs> 예.
그때도 참 나는 무슨 역사가 이루어지려면, 무슨 이 기적이 이루어지려면 무슨 계기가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
예.
그때도 무슨 계기가 하나 있긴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아,
호세가 우리 어머니를 양어머니로 생각하거든. 그래, 그때 어버이날 때 그 강아지를 사줬어, 선물로.
아,
근데 강아지가 세 마리 죽었어.
음, 예,
이름이 아이돈노라고.
예,
그 이름이 아이돈노. 나는 이름 모르는데 호세가 아이돈노를 해래가지고 아이돈노가 있었는데, 그 죽었는데, 근데 사주는 개마다 이상하게 죽어.
예. 걔 이름이요? 예. 아, 예.
강아지인데. 세 번째 사준 강아지가 또 병원에 실려갔대. 그 전날에 또 자기가 또 뭘 미겼대.
아,
강아지들은 뭐 미기면 안 되잖아.
아, 예.
목에 걸려 기침 계속 하더만 병원에 실려가가지고 아침에 내가 데려다 주고 오고 플레이오프 한 7회인가 됐을 때 우리 어머니 전화 왔었어. <laughs> 강아지 죽었다고.
어, 아,
그 호세한테 알리지 말라고. 호세 또 난리 난다고.
아.
근데 입에다가 또 약해줬지. 8회에. 혼자 막 흥분해가지고 막 하더라고. 죽은 강아지 위해서 홈런 치고 올게라도. 홈런 뻥 치고. 와, 역사는 누가 하나 죽어야지 역사가 되는구나.
괴물은 괴물이네요, 진짜.
그래가지고요. 수고했다. 이러고 인터뷰할 때도 그때 바꿔 치는데 몸쪽이 돼서 그래 끝나자마자 강아지 또 장례식 치러주고 가서.
아,
근데 진짜 용병이지만 진짜 한국 사람들이 하는 습관이라든지 그런 걸 다 했다는 게, 뭐 고사 지내면 절 다 하고,
음,
선수들 뭐 장례식장도 가면 절 다 하고, 하여튼 우리는 한국 사람으로 생각했지, 한국의 형이라고 생각했지, 외국인 선수다 용병이라 생각 안 했어.
음.
자기도 그렇게 행동하고.
그러면 사유리하고 룸메이트 했었잖아요.
사유리가 그때 신인, 그 당번이 당번, 호세 당번.
예, 예. 힘들진 않았을까요? 뭐, 밥도 타다 주고 막 이랬었다는.
그래도 뭐 야구에 대해서는 진짜 많이 챙겨주니까, 도구라든지, 그때만 해도 요즘이야 뭐 장비들이 이렇게 많지만, 그때만 해도 장비가 그때 잘 없거든.
어,
특히 신인들은 이렇게 구하기 힘든 시기였으니까, 뭐 다 구해주고, 뭐 필요하다면, 맨날 뭐 미친놈 미친놈 해가면서 해가지만 다 그래도 다 챙겨주고,
예, 예. 아, 한국말로 미친놈, 미친놈 막 이래요?
미친놈 하고, 뭐, 저 나라 말로 뭐 미치면, 꼬메밀라라고, 뭐, 에스파니아로 미친놈 이런 뜻이래.
아, 아, 꼬멜밀라요?
뭐, 또라이 이런 뜻인데, 맨날 사율 꼬메밀라.
<laughs>
<laughs> 하면서 챙겨주고 다 챙겨주고 한테 진짜 재밌었어.
아, 아, 되게 정이 많은, 예.
아, 한국 음식도 진짜 잘 먹고 뭐 청국장 뭐 이런 것도
청국장은 진짜 쉽지 않을 텐데.
뭐 처음 왔을 때 우리 피자 시켜주니까 자기는 왜 이거 안 주고 피자 시켜주냐고. 우리는 또라이 아니냐고. 뭐 먹으니까 피자 시켜주니까 아, 자기는 그런 거 필요 없다고. 먹고 와 시원하다고 막 땀 뻘뻘 두 그릇 먹고 막 곰탕 먹고 막
어,
좀 재밌었지.
예.
뭐 우리 생선 같은 거 생선구이 먹을 때도 통마리로 먹어야 돼. 걔는 또 잘라주면 안 된대.
아, 아, 뼈째 막 씹어먹고 막 이러나요?
통마리 먹고 그 LA 갈비도 살코기는 떼가지고 선수들 주고 지는 뼈 씹어 먹고. 그 뼈를 씹다 보면 뭐 거기서 물이 나온대. 그게 스태미나래. 어떤 재밌는 일이 많았지.
아, 뭔가 이 상식을 벗어나는.
어, 어, 하고 맨날 시합 전에 트레이닝 자다가 6시 반 게임이면 6시 20분에 일어나가지고 <laughs> 시합 나가지고 한 번은 양말 안 신고 나가지고 타석에 딱 심판이 타임 왜 양말 안 신냐고.
예.
아이 그냥 하세요. 타임에 양말 신고 들어가지고 시합 경기 중단되고 양말 신고 한 적도 있고. 한 번은 운동화 신고 야구화를 신고 나왔는데 운동화 신고 나가 깜빡해가지고 어, 아, 운동화 신고 나오라고. 아 그냥 캐라고 심판 보고 하다가 경고 먹은 적도 있고.
아,
아, 진짜 재밌었어.
아, 오늘 일단 여기까지 듣고 또 재밌는 에피소드를 좀 생각을 좀 해주십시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